69장 찬송은 2분의 3박자입니다. 2분음표가 한 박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보면은 천하 만물 우러라든지 주를 찬양하여 계속 4분음표로 쓰여 있습니다. 그러면은 두 개마다, 그러니까 두 개마다 한 박자일 테니까 천하 만물 우러 주를 찬양하여 이렇게 악센트를 주는 거죠. 그러니까 온 천하 만민 우러러 둘 다 주를 찬양하여라 둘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기 야의 페르마타가 있습니다. 이게 3박자니까 뒤에 한 박자가 남았어요. 저 금빛 나는 할 때. 그러니까 이 페르마타는 두 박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두 박으로 하시는 게 좋다는 거죠. 뭐 또 계속 그렇게 됩니다. 제가 먼저 또 해보겠습니다. 전주 주세요. 하나, 둘. 온 천하 만민 우러러 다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금빛 나는 밝은 해, 저 은빛 나는 밝은 달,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지금 그 가사를 보게 되면 온 천하 만민 우러러 다 주를 찬양하여라 해라를 하고 있습니다. 해라를 하고 있죠. 또 셋째 단에도 보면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러니까 하여라 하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또 반대로 보면 할렐루야 할렐루야, 또 마지막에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를 세 번씩이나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곡들은 과거에 이 찬양대가 둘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쪽은 이렇게 가사적인 노래 온 천하 만물 우러러서 다 주를 찬양해라 라고 얘기하면 한쪽은 할렐루야 할렐루야 라고 노래하는 거죠.
또 저 금빛 나는 밝은 해, 저 은빛 나는 밝은 달 하나님을 찬양해라. 그러면 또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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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노래했던 거죠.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었어요. 주거니 받거니 화답하는 거죠. 그러니까 카톨릭 교회에서는 지금도 사제와 성도들 간에 화답하는 그런 예배에 화답하는 것들이 있죠. 우리도 그 화답하는 것이라기보다는 교독하고 있죠. 교독문을 낭송한다라든지 하고 있는데 성경에 분명히 사도 바울이 이 얘기했습니다. 서로 화답하는 예배를 드리라고. 화답하는 거죠. 주거니 받거니 이 얘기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69장을 보게 되면 두 개로 나눠 있죠. 그러니까 만약에 메시지적인 것을 얘기한다면 정말 온 천하 만민 우러러서 다 주를 찬양하여라 라고 얘기하면 성도들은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고 주거니 받거니 같은 그런 거죠. 그런 것들이 지금 우리 찬송가에 그냥 한꺼번에 들어있는 거죠. 어쨌든 그것은 아르시라는 거죠. 그렇게 되었던 거다 하는 겁니다. 2절 가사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습니다. 가사를 그냥 읽는다라기보다도 시를 낭송한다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시를 읊는다라고 표현하죠. 나열하는 거죠. 그러니까 힘차게 부는 바람아, 또 가는 묘한 구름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돋는 장한 아침해, 저 지는 고운 저녁놀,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렇게 나열되는 것처럼요. 힘차게 부는 바람아 2절요. 하나 둘. 힘차게 부는 바람아, 또 가는 묘한 구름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돋는 장한 아침해, 저 은빛 고운 저녁놀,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실 저는 이런 생각은 해요. 지금 주일날이 됐던 어떤 그 예배에 이 찬송을 만약 부른다라고 한다면 지금 대상이 2절 가사를 보면요. 힘차게 부는 바람한테 얘기하고 있습니다. 힘차게 부는 바람아, 또 떠가는 묘한 구름아, 또 저 돋는 장한 아침 해, 또 저 지는 고운 저녁놀, 하나님 찬양해라. 사람도 아니고 어쨌든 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그 찬양해라 하잖아요. 이게 대체 예배하고 무슨 관계가 있을까? 개인적으로 시인이 돼서 이 얘기할 수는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회중들과 같이 합심하여 지금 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고 한다면 이런 가사가 대체 예배하고 무슨 관계가 있을까? 그런 생각해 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배, 찬양, 찬송가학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하면 찬송이라고 하는 것은 직접적으로 하는 것을 찬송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직접. 간접이 아니고 직접적으로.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성삼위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찬양하는 것을 찬송이라고 얘기하고, 간접적으로 찬송하는 거예요. 직접이 아니고 간접적인 거. 그러니까 예수님의 보혈이라든지 십자가라든지 아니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또 여러 이 행하신 일, 이런 것들을 역사에 대한 것을 찬양하는 것은 간접적으로 찬송하는 거다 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복음 찬송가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정리를 한다면 과거에는 지금부터 한 50여 년 전에는 찬송가와 복음가라고 불렀습니다. 찬송가, 복음가. 그런데 어느 날 복음가에다가 세인트자를 넣어서 복음성가가 돼버렸어요. 복음가와 찬송가가 이렇게 존재했었는데, 그래서 찬송가는 예배 시간에, 복음가는 예배 외 시간에 이렇게 그랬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복음가들이 예배 시간에 튀어들고 있더니 지금은 복음 성가라는 미명하에 예배 시간에 그걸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이런 것들은 찬양이 아니잖아요. 이건 어떻게 보면 복음가에 속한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뭐냐면 대체 대상이 누구냐 하는 거예요. 이 찬송을 받는 대상이 누구냐, 가사 속에 있는 찬송의 대상이 누구냐 하는 거죠. 그 대상이 성삼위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예배 시간에 쓸 수 있는 찬송이고, 그 대상이 성삼위 하나님을 제외한 다른 모든 뭐 사람이 됐든 만물이 됐든 이 세상 성삼 하나님을 제외한 그것은 복음 가에 속한다 하는 거죠. 그건 예배 시간에 할 게 아니고 예배 외 시간에 하라 하는 거예요. 예배 드릴 때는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께 예배한다고 해놓고 하나님께 하는 내용이 아니잖아요. 지금 찬송 자체가. 그걸 왜 예배라고 얘기하느냐는 거죠. 왜 그걸 찬송이라고 착각하냐 하는 거예요. 그건 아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3절, 4절, 5절, 6절 다 지금 대상이 6절은 뭐 만민아 사람한테 얘기하고 5절은 너 선한 마음 가진 자야 또 뭐 이렇게 사람을 향했고 1절 총칭으로 한다면 온 천하 만민 우러러, 온 천하 만물, 만물, 그러니까 모든 뭐 인간을 포함해서 다 주를 찬양해라 라고 명하고 있는 어떤 그런 얘기죠. 이런 얘기를 찬송으로 부르기는 부적합하다, 뭐 그런 겁니다.